OECD 국가 중 소상공인 비율 1위. 대한민국 소상공인 약 800만 시대. 반짝이는 창의력으로 만드는 나만의 브랜드. 골목 상권의 새로운 경쟁력으로 떠오르는 기업가형 소상공인 라이콘. 여러분께서는 알고 계신가요?
라이콘 몰라요. 소상공인인데 장사스럽지 않고 사업자스러운 이런 분위기 아닐까 싶네요.
소상공인인데도 소상공인이라지만 좀 규모가 큰 돈을 잘 버는 그런 느낌 아닙니까?
라이콘은요, 라이프와 로컬에서 혁신을 통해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기업가형 소상공인을 뜻합니다. 오늘부터 경남을 넘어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기업가형 소상공인을 만나볼 텐데요. 아이디어 하나로 세계 시장까지 개척한 열혈 청춘, 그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김해의 한 대학에 있는 사무실, 회의를 들어보면 제품이 보인다?
덥고 습하니까 이게 떨어지는 거야, 얼굴에서. 이게 실제로는 이게 접착력이 있고 쿨링감이 엄청 강한데, 근데 이게 떨어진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그럼 어떻게 할까 하다 이제 귀에 거는 걸 만든 거지.
역대급 더위를 느꼈던 올 여름만큼 뜨거운 매출을 올린 이곳은 자외선 차단 제품 전문 회사.
제가 이 제품을 처음 출시할 때만 해도 골프 패치라는 말이나 자외선 차단 패치라는 말은 없었던 단어예요. 지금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이디어를 접목한 자외선 차단 아이템들을 개발해서 제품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대기업에 입사를 해서 중소기업도 다녀보고 협회도 다녀보면서 취미생활로 운동도 하면서 글쓰기도 같이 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모든 회사 생활과 취미들이 다 접목이 돼서 제게 경험이 되면서 지금 이 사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업에 대한 확신은 있었지만 현실은 직원 한 명과 함께 발로 뛰어야 했습니다.
많은 자본이나 어떤 많은 인력을 가지고 회사를 설립한 건 아니었어요. 제 아이디어에 그런 것들을 같이 해줄 수 있는 사람도 찾으면서 이 회사를 성장을 시켰어야 하는데,
생각보다 제품 제작부터 진입 장벽은 꽤 높았습니다. 하지만 한계에 부딪힐 때마다 기술 협약과 자문을 통해 더욱 단단하게 다졌습니다.
처음에 명함 한 장 들고 제품을 만들어 달라고 쫓아다녔을 때 문전박대를 당하면서 이것을 정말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현실 앞에 조금 어려움을 느꼈었는데요. 제품을 쓰시고 꼭 필요했던 제품인데 이제서 만들어 주셨다, 감사하다라는 인사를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그때 제가 살면서 느꼈던 기쁨 중에 가장 큰 기쁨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의 제품이 출시되려면 직원과 가족, 체험단 등 기본 30회 이상의 테스트를 거쳐야 하고 제품 출시 후에는 고객 리뷰에 집중하는 것이 철칙. 특히 불만 사항에 무게를 둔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피부가 약해서 제 피부에 필요한 제품을 만들고 싶었던 그 욕구에서 시작한 아이디어가 제품이 됐어요. 근데 그 제품은 저의 아이디어에서 머무른 이 회사의 한계가 아니라 지금은 많은 고객들을 얻게 돼서 그분들이 주시는 모든 불평, 불만이 저한테는 다 아이디어가 됩니다.
이후 직원 한 명으로 시작했던 회사는 20명이 넘는 곳으로 성장했고 경남을 중심으로 수도권까지 사업체를 확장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소상공인을 위한 오디션 참가가 주요했습니다.
소상공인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오디션이 강한 소상공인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강한 소상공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실 주변 지인께서 추천해 주셔서 알게 됐는데 그때 지원을 하게 되면서 사실 글로벌로도 진출할 수 있는 계기를 얻었습니다. 컨설팅이나 특허나 어려운 것들도 전문가들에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정부 정책들도 있고 저 혼자만 성장할 수 없다는 걸 사업을 하면서 절실히 느끼고 있고 많은 분들의 도움이 없이는 사실 이 자리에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골프 패치 기술을 바탕으로 4년간 지속적인 대학의 R&D 자금 지원과 대학과의 산학협력을 통한 기술 고도화로 패치 제품 개발을 계속 업그레이드 해 나가고 있으며 기술 경쟁력 있는 전문화된 패치 제품을 계속 대학과 협업하여 개발하면서 골프 패치 전문 기업으로 육성시킬 것입니다.
도전을 멈추지 않았던 4년, 10배 이상 증가한 수출 실적, 기술력을 뒷받침해주는 각종 특허 출원이 그간의 노력을 보여줍니다.
자외선 차단 패치에 관련된 원단과 하이드로겔을 결합하는 특허를 직접 냈고요. 상표부터 특허까지 개수로 따지면 사실 지금 벌써 20건이 넘는데요. 이 제품은 물속에서 쓰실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이고요. 자, 한번 보세요. 짜잔! 이렇게 하시면 99% 자외선 차단이 되기 때문에 물속에서 떨어지지 않는 자외선 차단 패치입니다.
똑똑한 기술 개발 덕분에 올 추석 연휴를 맞아 전 직원이 포장 작업에 투입됐고 처음으로 모델과 제품 촬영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런 각도로 이런 장점이 드러나게 이렇게 하나하나 다 말씀을 드리고 제품의 특징을 보여줄 수 있는 컷을 잘 집어드려야 되는 게 포인트라서 촬영이 시작됨과 끝날 때까지 계속 같이 해야 됩니다. 실제로 팔에 착용하는 제품은 탄성이 있고 잘 티가 나지 않는 예쁜 제품 이렇게 얘기했을 때 탄성이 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클로즈업으로 찍는다든지 아니면 얼굴에 부착하는 경우 얼굴에 잘 부착된 모습을 클로즈업으로 찍어주는 등 특징이 잘 보여지는 그런 영상은 꼭 담겼으면 좋겠어요.
경남에서 서울까지 달리는 전천후 이지혜 대표. 빼곡한 일정표에서 그녀의 꿈이 그대로 보입니다.
별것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런 작은 사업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을 해주시는 이런 순간들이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앞으로 가는 길이 지금 잘 하고 있다라는 칭찬으로 들려지는데요. 세상에 없는 제품을 만들었으니까 선구자다? <laughs> 아이디어 뱅크다? <laughs> 뭘로 하면 좋을까요? 대기업에서 중소기업, 중소기업에서 협회, 협회에서 사업까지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이고, 저는 앞으로도 제가 눈을 감는 날까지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와 이런 도전 그리고 에너지를 좋은 곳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을 생각으로만 갖고 있지 않고 세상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가능했던 시간. 끊임없는 도전이 만들어내는 기업가형 소상공인. 지역을 넘어 대한민국의 브랜드가 됩니다.